자, 오늘은 등차 수열을 제가 오늘은 가르쳐 줄 거예요. 오늘 제가 있잖아요. 그 수가 이렇게 커지는 똑같이 등은 똑같이 해요. 똑같다. 그리고 차는 차이 있게 차이. 그 다음에 수열은 뭐냐면 수를 순서대로 나열하는 거예요. 수를 순서대로 나열하다. 그게 바로 똑같은 차이로 수를 순서대로 나열하다가 등차 수열의 뜻이에요. 자, 등차 수열을 배울 건데 우리가 지금 등차 수열을 규칙이 있어야 돼요. 자, 2 더하기 5 더하기 18은 등차 수열일까요? 아닐까요? 당연히 아니죠. 왜냐면 여기서 3이 커지는데 여기서 뭐냐면 13이 커져요. 13이 커져요. 그러면 등차 수열이에요? 갑자기 3이 갔는데 13이 커지고 또 만약에 더하기 27 하면 또 만약에 뭐 9 커지고 이게 등차 수열은 아니에요. 이건 등차 수열은 일단 기본적으로 등식이 만들어져야 돼요. 자, 2 더하기 5 더하기 8 더하기 11은 등차 수열이 맞나요? 맞죠? 자, 근데 이게 지금 짝수개와 홀수개를 푸는 방법이 다르거든요. 자, 짝수개와 홀수개는 수의 개수를 말하는 거예요. 수의 개수가 4개죠? 그러면 짝수죠. 얘는 짝수개예요. 자, 우리가 먼저 짝수개부터 배울 텐데요. 짝수개는 한 번 더 더해줘야 돼요. 11 더하기 5, 아니, 12 더하기 8이죠? 12 더하기 8 더하기 5 더하기 2죠? 은 그 값을 더해줘야 했는데 다 뭐죠? 13, 13, 13, 13이 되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이제 13이 4개 됐으니까 대표로 나갈 게 2 더하기 11이에요. 자, 2 더하기 11 곱하기 수의 개수 4 나누기 잠깐 2는 몇이죠? 4 나누기 2가 2죠? 그러면 2 곱하기 13 곱하기 2를 하면 뭐죠? 26이죠. 자, 26이 뭔지 한번 볼게요. 19, 20, 4 하고 2 더하니까 26. 26이 맞겠죠? 자, 이게 짝수개를 구하는 법이고요. 자, 우리는 이제 쉬운 거 홀수개를 할 거예요. 홀수개는 바로 아까 4개가 있었으니까 짝수겠죠? 4개는? 근데 홀수는 만약에 수가 5개가 있다. 예를 들어서. 그러면 얘가 홀수인 거예요. 얘가 홀수개예요. 자, 그러면 홀수개로 한번 해볼게요. 4 더하기 7 더하기 10 더하기 13 더하기 16을 해볼게요. 16은 뭘까요? 했죠? 그러면 이렇게 하면 가운데 수를 먼저 찾아요. 자, 가운데 수를 10이죠? 가운데 수 곱하기 전체 수의 개수가 홀수개도 구하는 방법이에요. 자, 10 곱하기 수의 개수가 뭐죠? 5죠? 10 곱하기 5는 50이죠. 자, 50이 맞나 볼게요. 29, 39, 40, 46, 50. 50 맞죠? 자, 50이죠. 자, 근데 이게 개념을 다른 개념이 있어요. 홀수개를. 또 하려면 가운데 수를 다 바꾸는 거예요. 가운데 수로. 그러면 얘를 잠시만요. 제 파일 너무 많아가지고. 얘는 아닌데? 얘는 아닌데? 잠시만요. 잠시만요. 제가 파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자, 이렇게 했죠. 그러면 4 더하기 7 더하기 10 더하기 13 더하기 16은 50을 다른 방법으로 계산할 수가 있어요. 자, 우리가 다른 방법은 제가 좀 친구들이 어려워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거를 어떻게 막 빼고 큰 수와 덧셈과 뺄셈은 아직 모르는 친구들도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는 다음 시간에 가르쳐드리고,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특별히 등차수열을 이용한 문제를 만들고 같이 풀어보는 걸 활동할 겁니다. 자, 오늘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